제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정말로 절실하게 원하는가입니다. 성공을 위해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고 또 무엇이 가장 중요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자존감입니다. 일론 머스크, 스티브 잡스, 워렌 버핏과 같은 사람들의 책을 읽어보면 공통점이 하나 있어요. 그들은 자존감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자존감은 일곱 살에서 여덟 살 사이에 만들어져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우리는 그 어린 시절을 부모님과 함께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높은 자존감을 갖고 있지는 못해요. 하지만 높은 자존감을 만들고 쌓기 위해서는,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스물다섯 살, 서른다섯 살, 마흔다섯 살이라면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을 여러분들 주변에 두어야 합니다. 당신의 친구들을 보면 당신의 미래를 알 수 있습니다. 라는 말이 있어요. 현재 여러분들이 어울리고 있는 사람들을 보면 여러분들의 과거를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이 되고 싶은 사람을 찾으셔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스물두 살이고 서른두 살이고 마흔한 살이라면 여러분들의 롤모델인 사십오 세의 남성이나 여성이 존재할 겁니다. 그들은 많은 것을 성취해 왔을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세상을 구하는 데 관심이 있고 또 좋은 곳에 돈을 쓰고 싶다면 그런 사람들과 어울리세요. 그런 사람들이 주변에 있으면 롤모델을 찾는 것은 쉬울 겁니다. 기억하셔야 할 것은 그 사람들이 여러분들의 문을 두드리진 않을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아파트나 집으로 찾아오지도 않을 거예요. 도와줄까요? 하면서 물어보지도 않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찾아가셔야 한다는 말이에요. 페이스북에서 싫어요 때문에 자살한 사람들의 소식을 볼 때면 마음이 아픕니다. 누군가가 여러분들을 좋아해 주길 바라십니까? 여기에 뭔가 잘못된 점이 있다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좋아해주는 사람이 있다고 해서 여러분들의 월급이 오르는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일하는 곳에서는 그런 것보다는 효율성과 책임이 중요하죠. 저는 정말로 남들이 뭐라고 하든지 전혀 신경 쓰지 않습니다. 여기를 떠날 때 여러분들이 저를 좋아한다면 뭔가 잘못된 거예요. 제가 엄청 잘못한 겁니다. 여러분들이 저를 좋아해 주길 바래서 여기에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모두 죽는다고 해도 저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정말이에요. 스티브 잡스도 여러분들을 전혀 신경 쓰지 않습니다. 워렌 버핏도 여러분들을 전혀 신경 쓰지 않아요. 일론 머스크도 테슬라 자동차를 사지 않으면 여러분들에게 관심이 없습니다. 전 스티브 잡스를 알아요. 일론 머스크도 압니다. 워렌 버핏도 알아요. 일론 머스크가 사람들과 어울리고 싶어 할까요? 하지만 여러분들은 사람들과 어울리기를 원합니다. 그들은 역경을 극복한 강한 사람들이에요. 성공은 단서를 남깁니다. 그들은 지난 백오십 년 동안 사업으로 가장 성공한 다섯 명으로 불리죠. 그리고 그들은 모두 한 가지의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정말로 강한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엄청나게 지독하고 최선을 다하는 사람들이에요. 성공하는 사람들은 매우 지독하고 간절하게 무언가를 지속합니다. 앞서서 언급한 워렌 버핏이나 일론 머스크처럼 실행력이 좋은 사람들은 공통점이 한 가지가 있어요. 그것은 바로 엄청난 갈증입니다.
더 나은 삶을 갈망하고 변화를 갈망하고 부모님에게서 받지 못한 강한 사랑을 갈망합니다. 이런 것들이 필수적이진 않겠지만 갈증과 갈망, 그리고 아픔을 느낄 필요가 있다는 얘기예요. 성장에는 고통이 따릅니다. 노력이 없으면 얻는 것도 없어요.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높은 성과를 내는 사람들은 매일매일 최선을 다합니다. 그게 다예요. 삼백육십오 일, 주 칠 일, 하루 이십사 시간 최선을 다합니다. 그들은 아침에 일어나서 이를 닦을 때도 일을 하고 잠들기 전에 이를 닦을 때도 일을 합니다. 더 나은 오십 년을 위해서 삼백육십오 일, 주 칠 일, 하루 이십사 시간 일을 합니다. 저는 항상 일하는 것을 좋아했어요. 그리고 항상 한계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는 게 지금은 인기가 없어 보여요. 하지만 그건 여러분들이 희생하는 것을 꺼리기 때문입니다. 저는 효율성을 고려하지 않더라도 일주일에 오십 시간에서 육십 시간은 아직도 일을 합니다. 이렇게 일을 하면 삼십오 년은 일을 하지 않아도 될 거예요. 결론적으로 사람들은 어떤 일을 기꺼이 하려고 하지 않고 높은 성과를 내기 위해 어떠한 희생이라도 할 생각이 없습니다. 저는 사천오백억을 버는 것이 쉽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인생에서 더 많은 것을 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금융 코칭을 시작했을 때 제가 하는 금융 코칭의 방식을 바꾸고 싶었고 이것을 사람들에게 더 알리고 싶었습니다. 저는 사람들에게 부를 창출하는 방법을 알려주기 위해 정말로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저의 유산을 남기고 싶어요. 저는 가난한 젊은이들이 자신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것을 알았으면 좋겠어요. 방법론이 있다는 것을 말이에요. 제 말은 한때 가난하고 문제가 있다고 해도 절실하면 해낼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정말로 절실하게 원하는가입니다. 우리는 튀지 말라고 가르침을 받아왔어요. 내 자신에게 창피하게 굴지 말아라. 가족들을 욕되게 하지 말아라. 일어나지 않을 것 같은 말은 하지 말아라. 이런 교육들을 받아왔어요. 하지만 저는 정반대로 합니다. 인생에서 상상할 수 없을 정도의 목표를 세우세요. 가능한 빨리 목표를 세우세요. 전 이렇게 말을 합니다. 사람들이 저에게 찾아와서 말해요. 백만 달러를 벌고 싶다고, 천만 달러를 벌고 싶다고 말이죠. 그리고 그 목표를 달성하고 저에게 다시 와서 말합니다. 당신을 만나기 전까지 우리는 이 목표를 꿈에도 이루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기대치를 절대로 초과할 수 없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미친 듯이 높게 잡은 목표를 절대로 초과할 수 없을 거예요. 하지만 그럼에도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이 있다면 무엇이든 가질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목표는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은 얼마나 성공이 간절하신가요? 그 성공을 위해서 정말로 최선을 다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동기부여학과였습니다.